네, 안녕하십니까. 유한양행스타입니다. 유한양행이 투자한 백이십억 투자한 소렌토 테라피틱스, 어, 오늘 새벽 다섯 시 장 종료됐죠. 미국 나스닥, 어, 이 점 공이 달러로 마감 지었는데요. 어, 십육 점 칠육 퍼센트나 급등했습니다. 음, 왜 급등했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사월 삼일, 어, 두 시 오십구 분에 로이터 통신 기사인데요. 약물 개발자 주식회사 소렌토 십구 퍼센트나 올랐다. 이 점 공육 달러가 되었다. 소렌토는 최근 에프디에이의 코비드 십구 임상 시험 승인을 받은 씨와이엔케이 공공일 세포치료의 신속하고 지속적인 생산을 촉진하기 위해 제조 지원 제공을 할 것이다. 어, 소렌토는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의 치료 및 예방을, 예방에 대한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 셀룰라러리, 어, 이게 뭐 공장이겠죠. 아이엔씨 일월 이십구일 날 협업하기 시작을 했었는데, 음, 순결성, 그러니까 이, 이 치료제의 효과, 그러니까를 위해서 최대 육십팔 명의 환자를 모집 포함한 중간 단계의 임상 융-, 연구를 시작할 것이다. 음. 일단 인간 그 사람을 통한 환자는 지금 시작을 안 했는데 시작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한 거죠. 어, 씨와이엔케이 공공일의 치료법은 엔케이 세포요법이다. 어, 엔케이 세포요법은 종양을 치료하기 위해 테스트 중이었다. 얘네들은 면역 항암제 치료제를 개발하는 바이오 기업인데요. 네, 이게 이제 코로나에도 효과가 있냐 없냐를 지네들도 확인을 해봤었겠죠. 바이러스 감염에 감염된 세포에 대해 효과적일 수 있는, 어, 가능성을, 어, 보였다. 자, 새로운 소식, 어, 주가 급등했죠. 어, 소렌토. 어, 팩트만 전달하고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유한양 행스타였습니다.